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석입니다. 오늘은 음, 이 소미 캐릭터를 한번 됐습니다. 씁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라 할게요. 일단 오라 합시다. 야, 너 뭐야? 나 따라하는 거냐? 이 새끼야. 하하하. 오라. 어, 움포. 네, 자. 일단은 편집을 하고 싶지 않아요. 어, 그래. 안 김오찌? 안 김오찌? 안 김오찌? 안 김오찌? 가자! 어. 없구만요. 야, 이씨. 야. 야. 어. 아, 진짜 이렇게 웃기네. 야, 근데 왜 이렇게 못하지? 대충으로만 산다. 근데 이거 키비지 안 움직여. 안 움직이는데, 여러분? 지방을 한 개, 지방을 한 개, 지방을 한 개, 지방을 한 개. 야, 이 병신쳐, 씨. 그렇지. 안 개멋지. 아, 죽었네. 어흠. 음, 구라고. 안녕하세요. 오, 오, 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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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드든. 야, 야, 나는, 안녕, 나는 뚱이에요. 어이, 기캐. 응, 당신을 기다렸다. 하, 이렇게. 정말 잘 길어졌지. 육 킬로그램 했구만. 씨, 당신 누구야? 당신 누구야? 대체.
안 돼! 어시 두 번. 난 어시 한 번인데. <laughs> 빼야겠다, 이거. 돈 낭비야. 돈 낭비입니다, 여러분. 네. 해지장인 총을 보여주지. 보여줘봐, 씨. 뜬뜨든뜬뜨든뜨든. 호잇. 호잇. 요잇. 어, 미치. 혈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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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혈총, 혈총, 아, 씨. 혈총 개 싫어, 진짜. 음, 개 좋습니다. 제가 샥충을 제일 싫어해요. 나는야, 샤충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. 어이, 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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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이. 죄송합니다. 음, 음, 참 재밌구만. 참 재밌구만. 정말. 아, 이 자식아! 이 자식아, 이거 내 거야, 이거 내 거야, 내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호이, 호이, 딱. 딱 사 분에 끝나네. 네, 또 해냈네요, 소민님. 음, 우리 그게 망해갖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이 판만 하고 끝났습니다. 자, 이제 케미 폭발이. 일단은, 음, 자, 안녕!